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도 날씨가 아주 어, 화창한 게 좋아. 수학 공부하기에 딱 좋은 날씨네요. 오늘도 한번 우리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도록 합시다. 아, 우리 이제 이 차 방정식의 x값 찾기가 오늘까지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그동안 x값 찾기는 어떻게 했냐면은, 자, 첫 번째, 인수분해를 이용한 x값 찾기. 기억날까요? 첫 번째는 누구를 했을까요? 인수분해 이용한 x값 찾기. 두 번째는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 어떤 거의 제곱이 양수가 나왔어. 그럼 그 값을 어떻게 찾아냈을까? 그렇죠. 제곱근의 성질이죠. 제곱근의 성질. 자, 다음에 세 번째는 인수분해도 안 되고 제곱근의 성질도 안 됐어. 어, 그때 나왔던 게 뭐예요? 어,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풀이. 완전 제곱식을 어, 이용한 풀이야. 자, 네 번째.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공식이 나왔는데 그 공식을 우리가 무슨 공식이야? 근의 공식이라 했어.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온 거는 요 삼 번까지 왔고, 자, 오늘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완성하는 게 근의 공식이라는 거야. 근의 공식. 자, 그럼 선생님이 근의 공식을 한번 유도해 볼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근의 공식은 완전 제곱식 풀이를 하다 보니까 나온 규칙이란 말이야. 자, 봐봐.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이라는 그런 이 차 방정식이 있어요. 첫 번째, 완전 제곱식은 어, 상수를 왼쪽으로, 우리가 다른 쪽으로 넘겨. 그쵸? 그럼 에이엑스의 제곱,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는 넘어가서 얼마? 빼기 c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엔 대장을 뭐로 나눠야 돼? 어, 우리가 a로 나눠야죠. 일로 만들어야 되니까. 그럼 x의 제곱 플러스 a분의 bx, 이 값은 마이너스 얼마? a분의 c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하는 게 뭐야? 그쵸? 그 다음에 하는 게 반의 제곱이니까 a분의 b의 계수에다가 반을 곱하니까 이에이분의 b. 자, 요거 제곱하니까 얼마예요? 반의 제곱. 사에이 제곱분의 b의 제곱을 어, 더한단 말이야. 사의 제곱분의 b의 제곱. 자, 그러면 이 값은 우리가 뭐가 되고요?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이 되고요. 자, 이거 오른쪽에 있는 거, 우변에 있는 거를 통분하니까 곱하기 사에이 곱하기 사에이, 아, 사에이 제곱분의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되는 거야. 자, 그럼 다시 한번 이거의 제곱이 얘니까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값은 자, 어, 얼마가 되고 사에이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에다가 루트를 씌워준 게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맞죠? 자, 그럼 얘가 넘어가 주니까 x는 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사에이 제곱이 바깥으로 나가니까 얼마가 되고 이에이가 되고 너는 못 나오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야. 어, 밑에가 똑같으니까 x는 얼마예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얼마? 사에이씨가 되겠지. 자, 공식이 나왔네요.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어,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아이씨. 자, 이걸 외우는 거야. 어, 이걸 외워야 돼. 자, 요 화면을 멈추고 여러분들 어, 근의 공식을 먼저 외우세요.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아이씨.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아이씨. 그쵸? 어, 이렇게. 자, 대장 에이엑스의 제곱 비엑스씨는 영꼴로 만든다. 일 번. 자, A값, B값, C값 찾아가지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아이씨에다가 집어넣는다. 요거야. 알았어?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세요. 근의 공식은 x는 지금 했던 걸 쌤이 한번 다시 한번 쭉 훑어보니까 어, 자, a로 나눠주고 상수 넘기고 반의 제곱 더하고 빼고 더하고, 그쵸? 어, 그래서 근의 공식이 이러한 공식이 나왔단 말이야. 그럼 여기다 하나 더할 건 뭐냐면은 짝수 공식이라는 게 있어. 짝수 공식은 뭐냐면은 b가 짝수일 때, 얘들아, b가 어, 짝수일 때 쓰는 공식이야. 자, 이것도 여러분들 외워. 어차피 고등학교 가서 이거 많이 써먹으니까 이걸 외우세요. 자, 짝수일 때는 짝수 공식이 얼마냐면은 어, b 대신에 뭘 집어넣어야 돼? 자, b 다시를 집어넣는데 b 다시라는 거는 b의 반이야. 어, b가 짝수니까 이로 나눠준 값이 b 다시예요. 자, 그럼 공식은 뭐냐면은 x는 자, 짝수 공식. 어떨 때? x의 계수가 짝수일 때 쓰는 공식. 자, 요것도 여러분들 적어주면은 화면을 멈춘 다음에 그렇게 외워야 돼. 자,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b 다시는 b의 반이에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자, 요걸 외워야 되는 거야. 근데 이 공식만 외우면은 이 부분은 우리가 뭐 크게 이렇게 어려울 게 없어요. 공식에다가 그대로 집어넣고 나서 계산하는 거니까. 그치? 어, 자, 다시 한번 우리 자, 선생님이 한번 이걸 풀어줄 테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어, x 앞에가 뭐니까 짝수니까 짝수 공식이네. a는 삼, b 다시는 b의 반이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어, 삼이 되는 거야. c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죠. 자, 얘들아, 홀수 공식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짝수 공식은 얼마예요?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자, 이렇게. 그럼 얘는 짝수 공식이니까 이 번 공식에다 집어넣어. 일 번, 이 번. 자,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플러스 삼. 자, 그럼 삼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이는 이 루트 삼이 되겠지. 자, 이게 우리가 찾는 값이 되는 거야.
이 번. 자, 얘는 지금 뭐예요? A가 일이고 B의 값이 얼마고 삼이고 C의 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일 번 공식에 집어넣었더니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헷갈리는 친구들은 화면을 멈춘 다음에 근의 공식 두 개를 완벽하게 외운 상태에서 들어가면은 문제 금방 풀 수가 있단 말이야. 자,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플러스 사, 사, 십육. 자, 그럼 x는 얼마예요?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오. 자, 특별히 이렇게 나온 거는 두 가지를 써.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오, 또 이분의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두 개를 써가지고, 자, 요거는 일이 되고 요건 얼마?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이렇게 두 개를 찾아내면 되겠어. 자, 다음에 일 다시 이 번은 여러분들이 연습하고, 어, 복잡한 거는 없어. 우리 최소공배수, 분수는 최소공배수 곱한다. 소수는 십이나 백이나 천을 곱한다. 가로를 풀어서 가장 기본이 뭐예요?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야. A가 양수가 되게, C는 영이 되게 만들어줘. 자, 짝수 공식, 홀수 공식 써볼까요? 짝수 공식은 얼마야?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홀수 공식은 뭐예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아이씨. 자기가 적극적으로 안 외우면은 문제를 풀 수가 없어. 자, 이 다시 일 번 오하고 이하고 십하고 없애려면은 양변에 십을 곱하는 거야. 그럼 여기다 십 곱하니까 이엑스의 제곱, 십 곱하니까 플러스 몇 x? 오엑스, 십 곱하니까 마이너스 삼이죠? 이게 영이야. 짝수 공식을 쓸까요? 홀수 공식을 쓸까요? 어, 자, 얘가 홀수니까 홀수 공식 쓰는 거야. A는 이, B는 오, C는 얼마? 마이너스 삼. 그럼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마이너스 사에이씨. 자, 이렇게. 그럼 X는 얼마분의? 사분의 마이너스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오, 팔, 팔, 삼, 팔에 이십사. 아따, 이놈 바깥으로 나올 수 있네. 사십구는 칠이니까 마이너스 오 플러스 칠 플러스 마이너스 칠이죠. 자, 이걸 여러분들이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시고요. 자, 다음에, 아, 이거 어떻게 된다 그랬어? 사분의 마이너스 오 플러스 칠, 사분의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칠 두 개가 된다 그랬지? 어, 그까지 여러분들 정리하고. 자, 소수니까 십을 똑같이 곱하는 거야. 십 곱하니까 삼 엑스의 제곱 십 엑스 마이너스 일 넘어가니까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 되고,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우리가 근의 공식을 쓰는데 x 앞에가 짝수니까 짝수 공식을 쓰겠네요. a는 삼, b 다시는 마이너스 십의 반이니까 마이너스 오, c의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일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는 x는 얼마분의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자, 그래서 얼마예요? 삼분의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이. 자, 이게 우리가 찾는 값이 되겠어요. 다음에 어, 가로를 풀어주니까 얼마가 되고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이 값은 가로 풀어주니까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니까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될 테고, 자, <coughs> 방정식의 풀이의 가장 기본은 한쪽으로 넘겨서 이런 꼴로 만들어야 되니까 넘겨라. 너 플러스 너 어, 넘어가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자, 다음에 플러스 일은 영이네요. 자, 요거 아, 근의 공식을 써도 될까요? 완전 제곱식이니까 그렇지, 인수분해 하자. 요거는 자, 이게 얼마야? 아, 영이야. 그럼 x는 얼마예요? 일이 되겠네요. 일. 자, 일을 집어넣으면은 이 값이 얼마? 영이 되는 거야. 아, 일. 자, 다음 이 다시 번은 여러분들이 해보고 삼 다시 일 번. 자, 치환을 이용한다 그랬는데 어, 똑같은 게 있으면 우리가 뭐 a라는 놈, 다른 놈으로 문자로 치환하는 거야. 그럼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은 영이니까 이건 얼마예요? a 마이너스 삼, a 플러스 이는 영이 되고, 이제 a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돼? 그대로. 그렇죠. x 플러스 오를 다시 집어넣는 거야. x 플러스 오 플러스 이, 이 값이 영이에요. 그럼 얘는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칠은 영이니까 x의 값은 얼마하고 얼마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칠. 어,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거야. 두 개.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얘를 a라고 치환했더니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겠지. 자, 그러면은 요거 얼마예요? 곱해서 얘가 되는 거는 삼 에이하고 a하고 이가 되는 거는 이하고 일하고 대각으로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니까 너 마이너스고 내가 플러스야. 자, 그럼 쓸 때는 어, 삼 에이 플러스 이를 쓰고 a 마이너스 일을 쓰고 이게 영이야. 자, 근데 a에다 뭘 집어넣어요, 이제? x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더니 삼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삼 엑스가 아니고 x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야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은 영. 자, 이게 얼마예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는 영, x는 얼마? 삼분의 일하고 이가 되겠네요. 이렇게. 자, 치환하는 거. 치환하면은 우리 네 가지 중에서 인수분해 기본적인 형태에 걸린단 말이야. 자, 이렇게 하고, 어, <coughs> 삼 다시 이 번은 여러분들이 풀어보고요. 자, 이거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자. 자, 일 번, 음, 이 차 방정식을 풀어라. 일 번.
A는 얼마가 되고? 일. 아, 또 근의 공식 써줄까요? 홀수 공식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짝수 공식 써줄까요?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A는 일, b는 마이너스 일, c는 마이너스 오. 자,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곱하는 거야. 그럼 얘는 이십에다가 이십일이네요. 아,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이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 번. A는 얼마고 삼이고 b는 얼마고 마이너스 칠이고 c는 얼마야? 삼이야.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하니까 사십구 마이너스 사에이씨. 어, 너는 얼마야? 구, 사, 삼십육이니까 십삼이 남네요. 어, x는 육분의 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삼이 남았어. 이렇게. 삼 번. 자, A는 이, B는 마이너스 오, C는 마이너스 일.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자, 그럼 얘는 얼마예요? 사분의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얘는 팔. 아, 이십오하고 팔 더하니까 삼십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여러분들 공식만 외우면은 선생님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할 수가 있어. A는 삼, B는 마이너스 십삼, C는 마이너스 십. 자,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십삼의 제곱하니까 백육십구 마이너스 사에이씨. 어이! 숫자가 이렇게 커. 이거 왜 이렇게 커? 사에이씨. 자, 백이십이니까 이백팔십구. 그럼 육분의 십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백팔십구네요. 이백팔십구는 십칠의 제곱이니까 바깥에 나가니까 십칠이야. 플러스 마이너스 십칠. 자, 얘는 육분의 하나는 십칠, 육분의 마이너스 십칠 이렇게 두 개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쵸? 자, 어차피 근의 공식을 외웠냐 못 외웠냐 그거야. 나머지는 단순한 계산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이제 그쵸? 풀어봐야 돼. 자, 아, 근의 공식을 써라. 그러면 다시 한번 써줄까요? X는 얼마분의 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자, 짝수 공식은 x는 얼마야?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지. 에이씨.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그냥 근의 공식을 쓰니까 사, 홀수 공식 b는 육, c는 마이너스 삼. 얼마나 짝수 공식이 편한지 보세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삼십육 마이너스 사 에이씨, 에이씨. 자, 그럼 얘는 팔분의 마이너스 육 플러스 마이너스 십육 곱하기 삼 하니까 사십팔. 그럼 팔십사가 되겠죠? 그러면 팔분의 <clears throat> 이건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육 플러스 마이너스 이놈은 사 곱하기 이십일이니까 이 루트 이십일. 약분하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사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이네요. 자, 이렇게 복잡하게 나왔어. 근데 짝수 공식을 쓰면은 a는 사, b 다시는 이거의 반이니까 삼, c는 마이너스 삼, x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플러스 십이. 끝. 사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 자, 얘가 이렇게 이렇게 같은 거를 한 방에 끝낼 수가 있으니까 짝수 공식을 쌤이 쓰라는 거야. 자, 이 번은 여러분들이 한번 연습을 하고요. 자, 다음에 <clears throat> 아, 양변에 얼마를 곱하니까 십을 곱하니까 얘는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은 영이죠. 자, 그러면은 얘는 얼마 써야 돼? 짝수 공식을 쓸까요? 홀수 공식을 쓸까요? 또 한 번 써준다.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짝수 공식은 얼마예요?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clears throat> 된다. 그러면은 홀수 공식에 집어넣으니까 a는 이가 되고 b는 마이너스 일이고 c는 마이너스 십이야. 그럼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사에이씨. 자, 그러면은 얘 값은 얼마예요? 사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팔십일. 아이고, 너는 구니까 이걸 또 써야 되겠네. 일 플러스 구, 사분의 일 마이너스 구. 이 두 개를 우리가 아, 값을 찾으면 되겠어요. 자, 얘는 양변에 육을 곱하니까 얼마가 되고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 자, a는 이, b는 삼, c는 마이너스 육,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자, 그러면은 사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clears throat> 팔십육에 사십팔에다가, 그쵸? 사십팔에다가 어, 구를 더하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오십칠이죠? 자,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주면 되겠어요. 다음에 삼 번.
가로부터 정리하니까 삼 번에 어, 안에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x의 제곱 플러스 사. 분배하니까 얼마야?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이죠? 그럼 얘는 얼마야? 이 엑스의 제곱 <clears throat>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팔은 영. 이로 나눠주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죠. 짝수 공식 a는 일, b-는 마이너스 삼, c는 사, x는 <clears throat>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ac, 구 마이너스 ac니까 오. 자, 이게 우리가 찾는 값이야. 어, <clears throat> 사, 오, 육은 여러분들이 한번 연습하고, 자, <clears throat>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자, 아, 쌤이 네 문제를 풀어줄 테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한번 나머지 푸세요. A는 삼이고 B-는 마이너스 오고 C의 값은 이야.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아하, 그러면은 삼분의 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구가 되겠네요. 그럼 A는 오고 B는 십구니까 A하고 오하고 십구하고 더하니까 얼마가 돼? 이십사가 되겠습니다. 이십사. 자, 다음에 삼 번. 어, 이거의 근이 얘가 된대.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자, A는 그대로 A고 얘가 짝수니까 짝수 공식을 쓰는 거야. B-는 마이너스 일이고 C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삼이에요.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삼 에이. 자, 이게 뭐가 된대요? 삼분의 어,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가 된대. 그럼 얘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A는 얼마가 되고 삼이 되고 B는 여기다 삼 집어넣었더니 얼마예요? 십이 되겠네요. A는 삼이고 B는 십이 되겠어요. 두 개 더하니까 얼마? 어, 십삼이 우리가 찾는 값이 I. 자, 다음 <clears throat> 오 번. <clears throat> 분수를 없애라. 최소 공배수 곱하니까 육을 곱해서 육 곱하니까 얼마예요? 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곱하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 자, 짝수 공식을 쓸까요? A는 구, B-는 마이너스 일, C는 마이너스 일이야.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플러스 구. 자, X는 얼마가 되는 거야? 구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 자, 그럼 A 값은 얼마예요? A는 십이 되겠네요. A는 십.
자, 다음에 칠 번. 아, 이 값을 찾아라. 치환이네요. 어, 얘를 a라고 치환했더니 얼마야? A 빼기 칠, a 빼기 팔은 영이고 분배 분배하니까 a제곱 마이너스 칠 에이 마이너스 팔은 영이 되겠습니다. 그럼 요거 인수분해하니까 a 마이너스 팔, a 플러스 일은 영이 될 테고, 그럼 a는 얼마하고 팔하고 마이너스 일이죠. 근데 x 마이너스 y가 a였으니까 이게 팔이 되고 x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일인데 x가 y보다 크니까 당연히 큰 거에서 조그만 거 빼면 양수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값은 얼마? 팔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어, 자, 오늘 여기까지, 그쵸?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수고 많았고, 자, 선생님이 좀 빠르게 왔지만은 여러분들 항상 하는 소리지만은 선생님 속도에 맞춰야 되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이 공식을 안 외우고 많이 안 풀어보면은 어차피 니네 게 안 돼. 어? 그냥 이건 시간만 낭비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 멈췄다가 공식 외우고 풀어보고 모르는 거는 체크해서 선생님한테 질문하고, 자, 그러한 과정을 여러분들이 많이 반복을 해야 돼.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